안녕하세요. 건강한 무릎과 활기찬 삶을 위한 영상입니다. 오늘은 비만으로 인한 무릎 관절염 악화를 막고 관절을 보호하는 효과적인 운동법에 대해 이야기 나누려고 합니다. 비만은 무릎 관절에 엄청난 부담을 줍니다. 체중 일 킬로그램이 늘어날 때마다 무릎에는 삼에서 오 킬로그램의 하중이 더해진다고 하니 체중 관리는 무릎 건강에 필수죠. 하지만 무릎이 아파서 운동하기 어렵다고요? 걱정 마세요. 무릎에 부담을 덜 주면서 근력을 키우고 관절염 악화를 막는 운동법을 알려드릴게요. 비만과 관절염, 왜 문제일까요? 지방 조직은 염증을 유발하는 물질을 분비하여 관절 연골을 손상시키고 관절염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과도한 체중은 무릎 관절에 직접적인 압력을 가해 연골 마모를 가속화하죠. 따라서 체중 감량과 함께 무릎 주변 근육을 강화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무릎 보호 운동의 핵심 원칙, 저강도, 저충격 운동. 무릎에 직접적인 충격을 주지 않는 운동을 선택합니다. 점진적인 운동 강도 증가, 처음부터 무리하지 않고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서서히 운동량과 강도를 늘려갑니다. 꾸준함, 단기간에 효과를 보려 하기보다 매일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통증이 있다면 중단. 운동 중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하고 휴식을 취하거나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집에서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무릎 보호 운동법. 일. 누워서 다리 들어 올리기 대퇴사두근 강화. 매트에 등을 대고 편안하게 눕습니다. 한쪽 다리에 무릎을 편 상태로 발목을 몸쪽으로 접어 삼십 도 내외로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허벅지 앞쪽 근육 대퇴사두근에 힘을 주면서 오 초 정도 자세를 유지합니다. 천천히 원위치로 돌아옵니다. 좌우 각각 십에서 십오 회씩 삼 세트 반복합니다. 이. 앉아서 다리 펴기 대퇴사두근 강화. 의자에 바르게 앉아 허리를 곧게 폅니다. 한쪽 다리를 무릎을 편 채로 수평이 되도록 들어 올립니다. 발끝을 몸쪽으로 당기거나 앞쪽으로 뻗으면서 허벅지 앞 근육에 힘을 줍니다. 오 초 정도 유지 후 천천히 내립니다. 좌우 각각 십에서 십오 회씩 삼 세트 반복합니다. 발목에 얇은 모래주머니를 착용하면 운동 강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삼. 뒤꿈치 들어 올리기 종아리 근육 강화 및 혈액순환. 의자 뒤에 서서 등받이를 잡고 균형을 잡습니다. 숨을 내쉬면서 뒤꿈치를 최대한 높이 들어 올립니다. 잠시 멈췄다가 숨을 들이쉬면서 천천히 뒤꿈치를 내립니다. 십오에서 이십 회씩 삼 세트 반복합니다. 사. 벽 스쿼트 무릎 부담을 줄인 스쿼트. 벽에 등을 대고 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섭니다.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주의하며 의자에 앉듯이 천천히 무릎을 구부립니다.
허벅지가 바닥과 평행이 될 때까지 내려갑니다. 십 초 정도 유지 후 천천히 일어섭니다. 오에서 십 회씩 삼 세트 반복합니다. 오. 허벅지 스트레칭 유연성 향상. 대퇴사두근 스트레칭. 옆으로 누워 한 손으로 발목을 잡아 엉덩이 쪽으로 당겨 허벅지 앞쪽을 늘려줍니다. 햄스트링 스트레칭. 앉아서 한쪽 다리를 펴고 발끝을 몸쪽으로 당긴 후 상체를 숙여 허벅지 뒤쪽을 늘려줍니다. 각 동작 십오에서 삼십 초 유지하며 이십삼 회 반복합니다. 생활 속 무릎 보호 습관. 적정 체중 유지 가장 중요합니다. 꾸준한 운동과 식단 조절로 체중을 관리하세요. 바른 자세 유지. 오래 서 있거나 앉아 있을 때는 자세를 자주 바꾸고 무릎에 부담을 주는 쪼그려 앉기, 양반다리 등을 피합니다. 편안한 신발 착용. 쿠션감이 좋고 발에 잘 맞는 신발을 신어 무릎에 가해지는 충격을 줄입니다. 따뜻하게 유지. 무릎을 따뜻하게 해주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마무리. 오늘 소개해드린 운동법은 무릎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 근력을 키우고 관절염 악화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꾸준함이 가장 중요하니 매일 조금씩이라도 실천해보세요. 만약 운동 중 통증이 심하거나 관절염 증상이 있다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후 자신에게 맞는 운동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무릎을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